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음악계를 뒤흔든 미국 출신 트로트 가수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의 이야기는 마치 동화처럼 시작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음악에 대한 천부적인 재능을 보였던 마리아는 부모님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그 재능을 꽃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음악과 사랑에 빠진 마리아는 부모님의 지지와 격려 속에서 자신의 꿈을 추구할 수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열다섯 살이 되던 해 그녀는 케이팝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부모님은 그녀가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배우는 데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택견을 배우고 한글을 독학하며 한국 문화를 몸소 체험했습니다. 마리아의 부모님은 그녀의 학습 과정을 지켜보며 언제나 곁에서 응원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마리아는 미국 뉴저지 주에서 열린 한인의 추석 큰잔치 노래자랑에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우승 상품으로 한국행 비행기 표를 손에 넣었고 부모님은 그녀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한국으로 떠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이는 마리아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 놓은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마리아는 자신의 꿈을 향해 쉼없이 달렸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오디션에 참가하며 한국에서의 입지를 다져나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트로트 음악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마리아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그녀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마리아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성은 단번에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노력은 빛을 발했습니다. 마리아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마리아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졌습니다. 마리아는 한국에서 빠르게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음악과 따뜻한 마음씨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공연을 보기 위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습니다. 마리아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항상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 그녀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그녀가 펼치는 음악 활동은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마리아는 단순히 음악을 배우기 위해 실용음악 학원에 등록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비자 갱신을 위해 한국과 미국을 오가는 그 힘든 과정에서도 마리아의 곁을 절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겪은 어려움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마리아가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육에 출연했을 때 그녀의 모습은 그야말로 폭풍과 같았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마리아의 옆에서 끊임없이 응원하며 그녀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이들은 진정한 슈퍼 히어로입니다. 이후 마리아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급격히 쌓았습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곳마다 환호와 열광이 이어졌고 이천이십일 년 마리아는 미스트롯에 참가하여 외국인 최초로 준결승에 진출하는 경이로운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그녀의 유창한 한국어 실력과 뛰어난 국소화 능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놀라운 성공의 이면에는 부모님의 끊임없는 지지와 격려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 덕분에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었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이 얼마나 감동적인 이야기인가요? 마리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녀의 영향력을 널리 펼쳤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마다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광고 수익 또한 급증했습니다. 그녀의 매력과 실력은 어디서든 빛을 발했습니다. 마리아의 방송 출연료는 프로그램의 성격과 인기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한 방송당 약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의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일은 미스트롯이는 총 십이 회의 방송에 출연하여 약 이억 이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또한 골 때리는 그녀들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서도 고정 출연자로서 상당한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방송 출연을 통해 마리아는 매년 약 이억 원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은 단지 수익에 그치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방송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친숙한 얼굴이 되었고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끼를 발휘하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독보적인 음색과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은 그녀의 인지도를 급격히 상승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단지 방송에서 얼굴을 비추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성과를 이루었고 그녀의 출연은 항상 화제가 되었으며 시청률 상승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출연 소식에 환호하며 방송을 챙겨보았고 이는 곧 프로그램의 성공으로 이어졌습니다. 마리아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에 있습니다. 그녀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연습하고 준비합니다. 또한 그녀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이는 곧 그녀의 인기로 이어졌습니다. 마리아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그녀의 음악을 선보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고자 합니다. 또한 그녀는 국제 무대에서도 활약을 펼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글로벌 팬들에게도 그녀의 음악을 알리고자 합니다. 마리아는 한미동맹 홍보대사로 활동하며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미스트롯의 여왕 마리아, 그녀의 폭발적인 인기와 경이로운 수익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미동맹 칠십 주년 기념 행사에서 마리아의 공연은 그야말로 전설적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천둥처럼 울려 퍼졌고 관객들은 그녀의 매력에 매료되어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공연은 마리아의 인기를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끌어올렸습니다. 미스트롯에서 외국인 최초로 준결승에 진출한 그녀의 성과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마리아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무대를 지배하며 그곳에서 빛나는 존재입니다. 그녀의 놀라운 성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다양한 이벤트와 공연에 참여하여 상상할 수 없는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한미동맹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은 물론 각종 음악 페스티벌에서도 그녀의 공연은 눈부시게 빛납니다. 그녀가 받는 출연료는 평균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에 이르며 특별한 행사의 경우 그 이상을 훨씬 초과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마리아는 약 서른 개의 이벤트에 참여하여 약 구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위에서의 폭발적인 에너지를 인정받은 결과입니다. 특히 대규모 축제나 특별 행사에서의 공연은 그녀에게 더 높은 출연료를 안겨줍니다. 예를 들어 한미동맹 칠십 주년 기념 행사에서의 공연은 마리아의 커리어에 있어 가장 큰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습니다. 마리아의 수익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팬미팅과 같은 행사에서도 그녀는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와의 만남을 위해 기꺼이 높은 비용을 지불하며 이러한 행사는 그녀에게 중요한 수익원이 됩니다. 마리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음악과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서 팬들과의 강렬한 교감을 가능하게 합니다. 마리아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녀의 공연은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점이 그녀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인입니다. 마리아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녀를 특별하게 만들고 많은 이들이 그녀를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마리아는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을 통해 자신의 경계를 넓혀 나갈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우리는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리아, 그 이름만으로도 설렘을 주는 그녀의 이야기, 앞으로도 그녀의 빛나는 여정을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